이거 사기 아니에요? 이게 사기지 뭡니까 그러면? 합의 문구가 있잖아요. 정말 보다 보다 나는 이런 거 처음 봅니다. 사기예요. 어처구니가 없습니다. 헌법기관인 국회의원이 자신의 소신을 말하고 이런 선거제도를 도입하면 안 된다라고 말하는 것이 사기입니까? 정유섭 의원이 간사입니까? 우리 당의 원내대표입니까? 판 깨자는 거 아니면 이런 발언을 못하는 겁니다. 민주당에 공식 사과를 요청하고
뭐 민주당 사과를 요구하셨는데 그건 뭐 민주당이 무슨 이철희 의원이 민주당을 대표해서 그 문제를 제기하고 또 그거를 이렇게 할 만한 그런 내용이 아닙니다. 그 내용은.
어떻게 저희 당 의원 보고 사기라는 말을 했습니까?
그건 이제 우리
저희가 사기, 사기, 사기꾼하고 그럼 협, 협상, 얘기하고 선거구제를 얘기하고 있습니까?
장현님 하여간 민주당의 입장이다라고 가정하시는 거는 그게 당의 입장이라고 하는 거에 대한 제 설명입니다.
아니 그거는 어떻게 아니, 아 민주당 소속 의원 아닙니까? 정유섭 의원은 그러면 간사도 아니고 일개 의원이 자신의 의견을 얘기한 걸 사기라고 얘기했어요. 아 민주당 소속 의원 아닙니까?
제 설명입니다.
정유섭 의원은 그러면 간사도 아니고 일개 의원이 자신의 의견을 얘기한 걸 사기라고 얘기했어요. 어떻게 상대를 사기라고 얘기합니까?
네, 이건 이철희 의원님 오신 다음에 이철희 의원님하고 얘기 따로 하셔야 되는 문제고, 일단 이 회의를 진행하는 거를 막을 수는 없습니다.
하세요.
이철희 의원님이 거기에 대해서 어떤 입장을 취하시는지를 좀 보죠.
입장, 그 이철희 의원 입장이 정확하게 나오지 않게 민주당 입장인지 본인의 사과를 할 건지 어떻게 할 건지에 대한 입장이 없이는.
아, 그러니까 민주당 입장을 얘기 안 했다는 건 제가 간사로서 말씀을 드렸어요. 자, 토론 방식은 지난 회의와 같이 먼저 공개회의에서 위원님들께서.
새해 시작과 함께 각 정당도 일제히 신년 행사를 열며 각오를 다졌습니다. 당내 여건이나 정치적 상황에 따라 분위기와 발언 내용도 저마다 달랐습니다.
정말 억장이 무너졌습니다. 신년사 제목이 뭔지 아세요? 오늘이 행복한 날, 나라입니다. 다음 세대는 안중에 없습니다. 오늘만 어떻게 넘, 넘기면 된다 이겁니다. 어제도 이 문재인 대통령은 경
그윽한 향기와 아름다운 꽃을 내는 매화를 생각하고 싶습니다. 우리 모두가 함께 썩어야 저는 결실을 이룬다는 그런 이야기.